자, 작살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네, 작살나무 열매지요. 어, 마른 열매. 어, 이렇게 작살나무의 마른 열매예요. 어, 작살나무 겨울눈을 한번 볼까요? 작살나무 겨울눈은 어, 초점이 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약간 이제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죠. 어, 좀작살나무는 겨울눈이 이렇게 어, 길쭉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고, 이제 열매도 어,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떨어져서 나는데, 작살나무는 겨울눈이 이렇게 기다랗게 나와 있고 어, 열매도 겨드랑이에 가까이 붙습니다. 음, 수피를 한번 볼까요? 수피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상 작살나무였습니다.